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 일 십오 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일 번 뉴스, 한국주택협회 모듈러 건축시장 활성화 세미나 십이월 일 일 개최. 한국주택협회, 국회, 엘에이치와 함께 모듈러 건축시장 활성화 방안과 미래비전 세미나 개최. 공공과 민간 부문이 모듈러 시장 활성화를 위한 실질적 방안과 정책 지원 사항을 논의할 예정이다. 이 번 뉴스, 공인중개사 다섯 명 중 한 명만 영업, 이 년 구 개월째 개업보다 폐·휴업 많아. 공인중개사 다섯 명 중 한 명만 영업 중이며 개업보다 폐·휴업이 많은 상황이 이 년 구 개월째 이어지고 있다. 최근 공인중개사 수가 오 년 이 개월 만에 처음으로 십일만 명 아래로 떨어졌다. 삼 번 뉴스, 한국부동산원 이천이십오 년 제이 차 부동산 데이터 아카데미 개설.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오 년 제이 차 부동산 데이터 아카데미를 개설한다. 이를 통해 부동산 빅데이터 활용 실습 교육을 제공하고 부동산 신산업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한다. 사 번 뉴스, 내년 수도권에 공공분양 아파트 이만 구천 채 푼다. 내년 수도권에 공공분양 아파트 이만 구천 채가 공급될 예정이며, 이는 올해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규모로 정부가 발표한 목표량보다 많은 수준이다. 오 번 뉴스, 에이치디씨 그룹 정기 임원 인사, 정몽규 회장 차남 상무보 승진. 에이치디씨 그룹이 이천이십육 년 정기 임원 인사를 단행하며 정몽규 회장의 차남을 상무보로 승진시켰다. 또한 젊은 리더와 기술 인재를 발탁하고 주요 계열사 씨이오를 교체하여 신사업 추진 동력을 강화했다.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육 번 뉴스, 네이버페이 결제 시스템 살펴보는 방문객들. 코리아 핀테크 위크 이천이십오에서 네이버페이 부스가 마련되어 방문객들이 네이버페이 결제 시스템을 살펴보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칠 번 뉴스, 코리아 핀테크 위크 네이버페이 부스. 코리아 핀테크 위크에서 네이버페이 부스가 마련되어 관람객들이 결제 시스템을 살펴보고 있다. 팔 번 뉴스, 네이버페이로 결제하세요. 네이버페이 결제 시스템을 소개하는 행사인 코리아 핀테크 위크 이천이십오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구 번 뉴스, 조종사협회, 제주항공 참사, 음성기록 공개 신중을, 여론재판 우려. 조종사협회는 제주항공 참사 관련 비행기록장치 에프디알 및 조종석 음성기록장치 씨브이알 자료 공개에 신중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협회는 자료 공개 시 맥락 없이 발췌될 경우 여론재판을 초래할 수 있다며 한국철도조사위원회의 공청회 개최와 자료 유튜브 생중계에 우려를. 십 번 뉴스, 남부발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굿사이클링 캠페인 성료. 남부발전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임직원들이 참여하는 자원 재활용 나눔 사업인 굿사이클링 캠페인을 통해 사내 탄소중립 문화를 확산하고 장애인 자립을 지원하는 이에스지 실천 활동을 펼쳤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 십일 번 뉴스, 판교 신도시급, 내 집 마련 숨통 트일까? 내년 수도권 공공분양 이만 구천 호 공급. 정부가 내년 수도권에 이만 구천 호의 공공분양주택을 공급할 계획이며 올해 남은 기간에도 오만 일천 호를 추가 분양할 예정입니다. 십이 번 뉴스, 케이씨씨, 산업현장 위험요인 시인성 개선, 나선다. 케이씨씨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 산업현장의 시각안전 환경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산업현장의 시각안전 디자인 표준화, 우수사례 공유 및 확산, 사고 예방 공동 캠페인, 산업현장 적용 모델 개발 및 시범사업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십삼 번 뉴스, 유전정보 활용 어떻게? 질병청, 유전자검사기관 지침 만든다. 질병관리청이 유전자검사기관에 대한 지침을 마련하고자 공청회를 개최했다. 최근 유전체 기술 발달, 소비자 직접 대상 검사제도 도입 등으로 유전자 검사 환경이 변화되었지만 법령이 따라가지 못해 혼란이 있어왔기 때문에 정부 차원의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는 지적. 십사 번 뉴스, 비엔케이 부산은행, 브이브이아이피 고객 초청 절세 전략 세미나 개최. 비엔케이 부산은행이 브이브이아이피 고객 백 명을 초청하여 부와 가업을 지키는 절세 전략 세미나를 개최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세무법인 리치 이장원 대표 세무사가 자산가의 세금 활용 전략, 창업자금 증여세 절세, 기업의 상속세 증여세 절세 방안 등을 소개했다. 십오 번 뉴스, 고터의 천지개벽, 터미널은 지하로, 지상은 육십 층 주상복합 재탄생. 서울고속버스터미널이 복합시설로 재탄생합니다. 터미널은 지하화되고 지상에는 최고 육십 층 높이의 주상복합 건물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